아, 진짜. 아, 이게 오늘 왜 이렇게 커플이 만나 했더니 내년을 함께 보내려고 이것들이 일로 와. <laughs> 여기 와 있는 커플들은 다 집에 안 가는 커플들이 일로 와. 아주 진짜 매일 똑같은 옷 입고 내 눈에 띄기만 해. 그냥 아주 <laughs> 얼굴 다 기억했어, 이 내 커플 그냥 아주. 아유, 이 날도 추운데 이 남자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짧은 반바지를 그냥. 이래서 사랑이 대단한, 안 추워요? 춥죠? 남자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냥 잘해줘요, 남자친구. 알았죠? 남자친구도 멋있게 입고 나왔네. 자, 출발. 아, 잠깐만. 그 엄마, 아빠, 딸. 아저씨가 봤을 때 너네 아빠는 젊었을 때 이거 엄청 많이 타보신 분이다. 그죠, 아버지? 좀 솔직히 타봤잖아요. 뭘 거짓말을 하고 그래. 가랭이 사이에 손 집어넣고 타면 20년 전 단골이란 말이에요. 어디서 거짓말을. 야, 봐봐, 딸 봐봐. 저 아빠 한 손으로 타는 거 보이지? 저 보이지? 분명히 아빠 여기 되게 많이 왔었을 거야. 너 태어나기 전에. 근데 분명히 엄마는 아니었을 거야. <laughs> 아니, CCTV가 그때 당시 있었으면 다 돌려보고 싶네, 그냥. <laughs> 어디 봅시다. 우리 처음 시작은 맨 끝에 우리 몽클 패딩. 어우, 야, 명품이라 그런지 패딩이 겁나 빵빵하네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우주에서 입어도 되겠는데. 몇 살이에요? 외국 사람이요? 아, 외국 사람. Hi. Hello. Can you speak Korean? No. <laughs> Where are you from? Singapore. 아, 귀여워. 그렇지. 한국 사람들이 저렇게 빵빵한 패딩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아니, 또 우리나라에서 파는 것보다 싱가포르에서 파는 몽클 패딩이 더 빵빵한데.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, 어머니? 어머? 어머? 딸, 혹시 엄마 젊었을 때 성악 전공하셨니? 야, 음악이 필요 없어. 엄마 소리 들어봐. 간다?
<laughs> 딸, 엄마 노래 되게 잘하시지? 야, 저기 몇 옥타브. 아니, 아버님 그 왼손은 왜 놀고 있는 거예요? 빨리 가족을 지키셔야죠. 빨리 아니 왼손으로 그 가족을 지키셔야죠, 아버지. 아니 왜 거기서 자꾸 혼자 건들건들대고 계세요? 아니 그 손으로 좀 잡아주라고요, 어머님 좀. 야, 저 딸만 잡아주는 거. 아, 그렇죠. 야, 저 딸만 잡아주고. 그렇죠. 결혼은 다시 하면 되니까요. 아니 좀 어머님도 좀 잡아줘요, 아버지. 야, 이게 대한민국 가장입니다, 여러분. 보이시죠? <laughs> 내 가정은 내가 지킨다. 이거 봐, 니네 아빠 내가 예사롭지 않은 줄 알았어. <laughs> 우리 직원들이 이렇게 잡아주거든. 야, 이 정도면 거의 너네 아버님 젊었을 때 여기 직원이었던 것 같은데. 넘어가서, 아, 나 이거 또 새하얀 바지 한번 올해 마지막으로 이거 깜장 바지 한번 만들어봐 이거. 아, 오늘 한 해 마지막 날이라고 이 사람들이 또 해넘이 보겠다고 죄다 쌍쌍이 와가지고 그냥 이 커플들 다 들어가. <laughs> 커플들은 용서 안 해 그냥 아주. 아주 그냥 여자친구 떨어뜨리면 헤어지는 거야 오늘 그냥. 얘기했어 분명히. 베이지색 아가씨 떨어지는데 남친? 야! 그리고 손이 부적절해. 그거 올라가지 마요. 내려와. 다운 다운. 여기 커플들. 아우, 짜증나게 여기 다 커플들밖에 없어. 그냥 아주. 아니 남자친구가 있으면 뭐해. 아우, 저 조끼 아가씨 불쌍해 죽겠다. 저렇게 빼짝 말랐는데 저 남자친구 저 피지컬만 좋으면 뭐해. 여친을 좀 잡아줘 빨리. 그래. 그 옆에 무스탕 총각 뭐해요 지금. 당신을 위해서 저 이 엄동설안에 저렇게 짧은 반바지 입고 나왔는데 빨리 왼손 놔요 얼른. 남자. 아니 다리 말고 이 변태야. 손 쓰라고 손. 왼손. 빨리 누라. 안 놔? 알았어. 진짜 떨어뜨린다 내 여자친구. 이래도 안 놔? 그렇지. 진짜 그 옆구리에 비상식량으로 갔어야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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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울산 어머니. <laughs> 아니 그 옆에 깜장색 언니 왜 우리 울산 아줌마 왜 괴롭혀요? 이 언니가 그냥 안 그래도 이쪽에서 지금 제일 연장자신데 그 아줌마가 그냥. 자, 빠르게 두 바퀴만 더 갑니다. 남은 바퀴는 두 바퀴. 저 싱가포르 우리 직원 좀 그만 밀지. <laughs> 우리 직원 불쌍해 지금 엉덩이 반만 걸쳤네 지금. 아니 좋은 말로 하든가. 만수야 <laughs> 뺏기지 마. 너 남자야. <laughs> 미안해요. 괴롭힐 때가 여기 커플들밖에 없어요. 예? 그렇다고 저쪽에 어머님들을 괴롭힐 수는 없잖아요. 내가 봤을 때 이 맨 끝에 이 네이비 티 입은 총각이 힘이 제일 없네. <laughs> 어제 뭐 했는지 어우 저 표정 봐. 다리에 힘도 없고 여자친구는 안중에도 없고 자기만 살겠다고 뒤에 꼭 잡고. <laughs> 야, 여자친구는 쳐다도 안 보고. 두 분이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? 4개월이요? 여자친구 맞죠? 우리 여자친구분 제가 초면에 부탁 하나 해도 돼요? 헤어져요. 저 정도면 헤어져야 돼 지금. 남자친구가 여친한테 1도 관심이 없어 지금. 좀 옆에 쳐다라도 봐요 남자친구. 아니 그 잠바를 벗고 타니까 추워가지고 힘을 못 쓰지 그냥. 아, 요 부추 신은 언니하고 그 옆에 청바지 오빠도 좀 괴롭히고 싶은데 그 옆에 우리 울산 아지매 때문에. <laughs> 울산 아지매야. 아니 어디 아니 안 돼요. 아니 그 패딩 밝은 패딩인데 큰일 나요. 빨리 오세요. 잠깐만, 이거 치마예요? 이 아가씨가 근데 앞트임이 너무 심하잖아요. 어쩐지 옆에 아버님이 자꾸 왼쪽을 힐끔힐끔 쳐다보시더라. <laughs> 아, 이런 식으로 싸우게 만들어야지. <laughs> 아니 사모님이 관심이 없어요 그냥. <laughs> 결혼 몇 년 차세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? 10년이요? 예? 11년이요? 그럼 우리 딸 11살, 12살? 10살. 아유. 엄마 아빠 말 잘 들어. 알았지? 잠깐만 마스크 좀 내려봐. 누구 닮았나 보게. 엄마 닮았네. 다행이다. <laughs> 근데 아빠도 되게 잘생기셨어요. 눈썹도 진하시고. 자, 마지막 가기 전에 30초만 쉴게요. 뒤에 잡지 마시고 어깨 한 번씩 돌리시고 손 아프신 분들 손 좀 한번 비비세요. 자, 고생들 했습니다. 이제 또 정리하러 가야죠. 마지막 라스트는 우리 싱가폴. <laughs> 싱가폴. 마지막이니까 저 후드티 총각이 이제 각성했네. 그래, 진작에 좀 그렇게 잡아주지. 아까 그렇게 잡아주라 그럴 때 안 잡아주더니 그냥 아주 이거 옆구리 잡으니까 그 손도 안 시렵고 얼마나 좋아. 무스탕 총각. 야, 손이 왜 안으로 들어가? 이 사람이 이 신성한 놀이동산을 자꾸 요기헛대를 만들어.
아니, 그 옆에 부천이랑 청바지 오빠 싸웠어요? 원래 서로 항상 그래. 진짜 얘 좀 잡아줘요. 등치가 지금 오빠가 제일 좋아요. 진짜 누가 봐도 딱 이미지가 어디 UFC 선수인데 지금. 아, 진짜 여기 우리 큰언니 때문에 한 스트로크 그냥. <laughs> 야, 이것들아. 내가. <laughs> 아, 들어오세요. 아니, 좀 튀기면 나와요. 얼마 튀기지도 않았는데. 얼른 들어오세요. 뭐 타고 오셨어요? 예? KTX요? 아, KTX 타고. 그게 낫죠. 운전해서 가면 울산까지 한 5시간 이상 걸리죠. 예. 어제 부산에서 온 남자들이 있었거든요. 아, 어제 올 거 아들뻘이에요, 어머니. <laughs> 아, 나 지금 걔네 때문에 한참 웃었잖아요. 남자 둘이 왔길래 월미도, 부산에서 월미도까지 왜 왔어 그랬더니 그 한 남자가 뭐라 그런 줄 알아요? 바다 보러요. <laughs> 부산에서 월미도 바다 보러 왔대요. <laughs> 부산 바다가 훨씬 깨끗한데. 걔네 내려갈 때 네 발로 기어 내려갔어요. 아, 진짜 이 싱가포르 저 패딩 지퍼 좀만 내려주고 싶다. 이 패딩이 주인님 목 졸라 죽일 것 같은데. 싱가포르 패딩 지퍼 down please. 마지막 우리 고수 아버님. 아, 빨리 좀 잡아줘요. 딸내미 떨어져요, 아버지. 아버지. 아, <laughs> 야, 우리 아버지 진짜 멋있다. 야, 이게 디스코 최고의 난이도 양다리 아닙니까? 양다리. 자, 타느냐고 고생의 마지막 우리 형제자매 커플. <laughs> 마지막이야. 이번에 안 잡아주면 진짜 여자친구 삐 다리 갖고 안 된다고 형이 몇 번 얘기해. 손을 쓰라고. 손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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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손. 그렇지. 아니, 그건 목 졸라 죽이는 거고. 아, 나 답답해 죽겠네 진짜 정말. 아니, 그걸 못해. 여기 아버지 봐봐, 아버지. 자, 봐봐. 다 따단 따단. 이렇게 변신하란 말이야. 봤지? 자, 마지막 기회야. 자, 여자친구, 그렇지! 야, 그냥 나쁜 건 되게 빨리 배워, 우리나라 사람들이. 자, 저 여자친구 표정 행복한 거 봐. <laughs> 자, 추운데 고생들 하셨고요. 내리실 때 마찬가지로 문이 열리면 타셨던 반대쪽입니다. 새해 복들 많이 받으세요.